주인공 V는 나이트시티의 픽서 미스터 핸즈로부터 하나의 의뢰를 받게 됩니다. 도그타운에서 실종된 브라질 요원을 찾아달라는 의뢰였는데요. 그 내용이 조금 복잡합니다. 실종된 요원의 이름은 마크 바나라고 하는데 이 요원이 실종됐을 때 찾으려는 시도 하나 없이 브라질 정부에서 곧바로 죽었다고 발표해버리는데요. 동료가 그가 살아있을 것 같다는 생존 신호를 알려줘도 증거가 부족하다며 구조하기를 거부했죠. 여기에 열이 뻗친 동료가 정부의 지침을 무시하고 독자적으로 요원을 구출하겠다고 나선 건데요. 그렇게 V한테 의뢰가 들어오게 된 겁니다. 꽤 오래전에 신호가 끊겨서 죽은 게 거의 확실시되는 상황임에도 클라이언트께서는 그가 죽었다면 생전 정보가 담겨있는 바이오 모니터라도 시체로부터 가져와 달라고 말합니다. 의뢰를 수락하고 방문을 나서기 전 한 shard가 하나 보이길래 내용을 살펴봤는데 소브오일이라는 업체와 브라질 정부 사이에 석유 자원에 관한 협상이 진행 중에 있다는 내용을 알게 되죠. 일단은 요원의 생체 신호가 끊긴 장소부터 찾아가 보기로 합니다. 목적 지점 입구에 도착한 V에게 놀랍게도 죽은 줄로만 알았던 마크 바나가 직접 연락을 해왔는데요. 자기가 좀 다쳐서 그런데 직접 와서 좀 구해달라고 부탁해옵니다. 여느 의뢰 때와 마찬가지로 자신의 앞길을 막아서는 갱단놈들을 하나씩 하나씩 정성스럽게 자신의 절친한 친구 제키의 곁으로 보내주면서 마크 바나가 있는 곳으로 향하는 V. 도착 직전에 등장했던 네임드 스나이퍼까지 처치하고 주머니를 뒤져보는데 앞서 언급됐던 소브오일이라는 곳에서 카티아라는 사람을 제거하라는 내용의 shard가 담겨 있었습니다. 이 카티아가 죽여서는 안 되는 사람을 신문 도중에 죽여버리고 소브오일 측에서는 해당 내용을 은폐하고 싶어한다는 내용인데 여기서 뭔가 쎄함이 느껴졌습니다. 혹시?
싸늘하다.
그렇게 마크 바나가 숨어 지내고 있는 밀실에 들어가 보니 네임드 스나이퍼의 암살 타겟이었던 카티아가 우릴 반겨주고 있었죠. 마크 바나의 목소리로 변조하고 V의 구조를 기다리고 있었던 건데요. 그녀로부터 지금까지의 사건의 전말을 알게 됩니다. 카티아는 소브오일 소속의 신문관이었는데 브라질 요원이었던 것도 모르고 도그타운에서 활동 중인 마크 바나를 붙잡아 신문하다가 사고로 죽여버린 겁니다. 이 일로 석유자원 협상에 차질이 발생할 것을 우려한 소브오일 측에서는 카티아를 죽여서 증거를 없애려고 했고 브라질 정부 역시 성공적인 협상 체결을 위해 서로 간의 불편한 문제에 대해 함구하기로 한 거죠. 남의 나라 정치 싸움에 휘말리게 된 V는 열받은 심정으로 당장 눈앞에 이 인간을 싹 죽여버리고 싶었지만 숨겨둔 자신의 돈을 V에게 전부 주겠다는 제안을 받아서 평화적으로 사건을 마무리 짓기로 합니다. 그렇게 마크 바나의 바이오 모니터를 들고 의뢰인에게 달려가는 V. 한창 복귀하는 중에 남자 의뢰인한테서 메시지가 하나 옵니다. 자기는 이 사건을 감당할 자신이 없으니 돈 줄 테니까 그냥 바이오 모니터를 가져오지 말라고 합니다. 아시다시피 이 사이버펑크 세계관에서는 기업이나 정부가 사람 하나 쓱싹하는 거는 일도 아니기 때문에 이런 엄청난 스케일의 일에 연루됐다가 자신의 목숨이 위험할 거라는 걱정에 여기서 그만해달라는 거였죠. 여자 쪽의 의견은 어떨까 궁금해서 일단은 바이오 모니터를 버리지 않고 가져와 봤습니다. 예상대로 여자는 노빠꾸로 그냥 진행시키자고 하는데요. 목숨을 걸고서라도 세상에 정보를 알릴 것인가, 아니면 그냥 덮고 조용히 살 것인가. V에게 선택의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네, 방금 보여드렸던 내용이 사이버펑크2077 팬텀 리버티의 여러 의뢰 퀘스트 중에 하나였는데요. 이 퀘스트, 이 끝을 어떻게 마무리 지어야 할지 저는 섣부르게 판단하기가 좀 어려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게 마치 영화 매트릭스의 빨간 약이냐 파란 약이냐 이런 선택의 문제였던 것 같아서 참 곤혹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그냥 편하게 남자 말을 들으면은 별 문제 없이 평범하게 살아갈 것 같은데 이 이야기를 언론에 퍼뜨린다고 해서 죽었던 동료가 다시 살아 돌아오는 것도 아니고 이번 일로 정부랑 기업한테 쫓기는 신세가 돼버리면 내 목숨 누가 책임져 줄 건데요. 수십억짜리 계약을 갖다가 내 손으로 파토해내버린다? 어우, 이거 감당이나 가능할까? 현실의 저라면은 절대로 감당할 수가 없는 이런 스케일의 문제가 지금 V 앞에 놓인 건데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도 드는 거 있죠? 이거 게임이잖아요. 현실에서 못 해보는 거를 게임에서라도 한번 해봐야지. 뭐 그런 생각이 드는 것도 솔직한 심정이긴 했습니다. 오히려 일을 크게 저질렀을 때 어떤 결과가 기다리고 있을까 하는 그런 설렘도 있는데요. 물론 의뢰 퀘스트이기 때문에 메인 퀘스트나 보조 퀘스트에 비해서 그렇게 세계관에 큰 영향을 주지도 않습니다. 그냥 결과만 마지막에 딸랑 한 줄 정도 보여주는 걸로 끝나요. 고작 의뢰 퀘스트 하나인데 이게 게이머에게 생각하고 고민할 거리를 제공해준다는 게 이게 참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게 하네요. 비록 양은 적어도 퀄리티, 질적인 면에서 승부를 보려 했던 이 확장팩의 의뢰 퀘스트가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감성게이머였습니다.